오늘도 제 동영상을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중년의 길목에 서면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젊은 날 그토록 바쁘게 쫓아다녔던 화려한 것들이 결국은 마음을 채워주지 못했다는 사실을, 늘 더 많은 것을 바라며 손에 움켜쥐려 했던 시절을 지나고 나면 오히려 단순함 속에서 더 깊은 평온과 충만이 깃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행복은 크고 요란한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한낮의 태양처럼 눈부시게 빛나는 순간도 아름답지만 저녁 무렵 노을의 고요한 색조가 오히려 마음을 더 오래 적십니다. 단순한 삶은 마치 저녁 하늘과도 같습니다. 화려하지 않으나 잔잔하게 퍼져나와 마음을 편안히 감싸줍니다. 중년의 행복이 단순함에서 비롯되는 까닭은 이미 삶의 무게와 속도를 충분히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젊은 날에는 많은 것을 쌓고자 했으며 더 높은 자리, 더 넓은 소유, 더 큰 성취를 좇았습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서 알게 됩니다. 끝없는 추구는 결코 끝없는 만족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가진 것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더 무겁고 불안해질 수 있음을. 그러므로 단순하게 사는 것은 내려놓음의 지혜이며 비움의 풍요입니다. 숲속의 나무를 떠올려 봅니다. 가지가 지나치게 무성하면 햇살이 속까지 닿지 못합니다. 그러나 가지를 적당히 치우면 빛과 바람이 스며들어 나무는 오히려 건강하게 자랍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욕심과 집착을 덜어낼 때 그 빈자리로 빛과 바람이 들어와 마음을 맑히고 행복을 자라게 합니다. 단순하게 산다는 것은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바라보는 일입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는 한 끼 식사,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작은 산책, 고요히 책장을 넘기는 순간, 그것들이야말로 마음을 가장 깊이 채우는 행복임을 깨닫게 됩니다. 중년의 행복은 바로 이 단순한 순간 속에서 꽃처럼 피어납니다. 단순하게 산다는 것은 겉으로는 소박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삶을 꿰뚫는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오랜 세월 동안 크고 많은 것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젊은 날에는 화려한 성취와 외적인 성공이 행복의 근원이라 믿었고 남보다 앞서야만 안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묵묵히 우리를 이끌어 그 모든 추구가 결국은 잠시의 환영에 지나지 않음을 깨닫게 합니다. 삶을 단순하게 정리하는 순간 비로소 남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소유가 아니라 관계이고 경쟁이 아니라 평온입니다.
화려한 불빛 속에서는 잘 보이지 않던 것들이 단순한 빛 아래에서는 오히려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가족과 친구, 계절과 자연, 작은 기쁨과 감사가 바로 그것입니다. 단순한 삶은 이러한 본질적인 것들을 다시 빛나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중년이 되면 우리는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얻고 잃은 경험 속에서, 붙잡고 버린 선택 속에서 삶의 무게가 우리를 단단하게 빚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닫는 진실은 분명합니다. 행복은 복잡함 속에서 피어나지 않고 단순함 속에서 오히려 더 깊이 뿌리내린다는 것입니다. 자연을 보면 이 진실이 더욱 선명해집니다. 산속의 샘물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맑고 고요하게 흘러 목마른 이를 살리고 숲을 푸르게 합니다. 들판의 바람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용히 불어와 곡식을 여물게 하고 사람들의 땀을 식혀줍니다. 단순함은 이렇듯 가장 본질적인 풍요를 품고 있습니다. 중년의 행복 또한 화려한 무언가를 붙잡을 때가 아니라 단순한 삶 속에서 마음을 고요히 비출 때 찾아옵니다. 단순하게 산다는 것은 세상의 무게를 덜어내는 일이기도 합니다. 불필요한 욕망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한결 가벼워지고 그 가벼움 속에서 자유를 얻습니다. 그 자유는 다시금 희망과 긍정을 불러옵니다. 많은 것을 쥐려 애쓰던 손을 조금 놓아보면 그 자리에 새로움이 스며듭니다. 내려놓음은 상실이 아니라 채움의 시작이 됩니다. 중년의 행복이 단순함에서 비롯되는 이유는 단순한 삶이 우리를 현재에 머물게 하기 때문입니다. 내일을 염려하며 분주히 달리던 젊은 날과 달리 이제는 지금 이 순간의 고요와 아름다움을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드는 순간 따뜻한 차 한 잔을 음미하는 여유, 가까운 이들과 주고받는 웃음 속에 이미 충분한 행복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렇듯 단순한 삶은 결핍이 아니라 충만입니다. 세상에 빼곡히 차있던 욕망이 사라진 자리에 비로소 마음의 숨결이 살아납니다. 복잡함이 지워진 자리에서 우리는 다시 본래의 자신을 마주하고 그 안에서 고요하고 단단한 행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중년의 삶에서 단순함은 단순히 외적인 소박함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음의 구조를 정리하고 불필요한 집착과 걱정을 덜어내어 내면의 평온과 균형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수많은 관계와 책임, 목표와 야망 속에서 흔들려 왔습니다. 그 복잡함 속에서 정작 자신을 돌아볼 여유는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삶은 바로 그 여유를 허락합니다. 단순함은 마음을 치유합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쌓인 상처와 후회, 아쉬움과 번민이 모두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 무게가 줄어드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일상의 소소한 기쁨을 발견하며 하루를 한 걸음씩 살아가는 힘을 얻게 됩니다.
중년이 된 우리는 깨닫습니다. 복잡하고 거대한 성공보다 단순하고 진실한 행복이 오히려 오래 남는다는 것을. 자연 속에서 단순함의 위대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산길의 작은 물소리, 숲속의 나무가 흔들리는 소리, 먼 하늘에 떠있는 구름 한 조각, 그 모든 것은 소박하지만 생명력을 품고 있습니다. 단순함은 눈에 보이지 않는 힘으로 삶을 지탱합니다. 중년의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사건이나 화려한 성취가 아니라 하루를 고요히 살아내는 과정에서 마음 깊이 스며듭니다. 단순함은 또한 내일을 준비하게 합니다. 복잡한 삶은 마음을 흩뜨리고 방향을 잃게 만들지만 단순한 삶은 중심을 잡게 합니다. 불필요한 일과 걱정을 줄이고 진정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곧 내일을 향한 힘이 됩니다. 하루하루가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이어지고 그 안에서 우리는 다음 발걸음을 자신 있게 내디딜 수 있습니다. 중년의 행복이 단순함에서 오는 이유는 삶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지혜와 연결됩니다. 삶은 늘 완벽하지 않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단순하게 살면 그 흐름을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지나간 일은 흘려보내고 다가올 일은 차분히 준비하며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마음의 여유와 평화가 자라납니다. 단순함 속에서 우리는 더 큰 연결감을 느낍니다. 가족과 친구, 자연과 사회와의 관계가 복잡함 속에서 소홀히 되지 않고 진심으로 마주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살면 더 깊이 듣고 더 넓게 이해하며 더 따뜻하게 함께할 수 있습니다. 행복은 결국 큰 소유나 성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진실한 연결 속에서 피어납니다. 단순한 삶은 중년에게 남은 시간을 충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복잡함과 걱정을 덜어낸 마음은 한결 자유로워지고 그 자유 속에서 삶의 아름다움을 더 또렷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삶은 결국 흘러가고 우리 또한 변하지만 단순하게 사는 마음은 그 흐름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됩니다. 중년이 되면 우리는 삶의 속도와 필요를 새롭게 판단하게 됩니다. 젊은 날에는 하루하루를 빠르게 채워넣으려 애썼지만 이제는 속도를 늦추고 천천히 호흡하는 법을 배웁니다. 단순한 삶은 바로 이 느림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하루를 조용히 살아가는 동안 마음은 평화를 찾아가고 작은 기쁨이 스며들어옵니다. 아침에 햇살이 스며드는 순간 커피 한 잔을 음미하며 창밖의 나무를 바라보는 여유, 그 모든 단순한 순간들이 중년의 행복을 채우는 작은 씨앗이 됩니다. 단순함은 화려한 사건이나 특별한 성취 없이도 삶의 충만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지나치게 복잡한 계획이나 욕망이 사라질 때 우리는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온전히 경험하게 됩니다. 자연은 이러한 단순함의 가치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숲속의 작은 새 한 마리가 지저귀는 소리, 강물에 부딪히며 만들어지는 잔물결, 바람에 흔들리는 들풀의 움직임, 그것들은 소박하지만 삶을 풍요롭게 하는 존재의 흔적입니다. 중년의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려한 자극 속에 있지 않아도 마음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평온과 감사가 더 오래도록 지속됩니다. 단순한 삶은 또한 인간관계에 깊이를 더합니다. 불필요한 경쟁과 비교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진심으로 상대를 바라보고 작은 말과 행동에도 의미를 느낍니다. 친구와 나누는 짧은 대화, 가족과 함께 오늘도 제 동영상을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삶은 중년에게 평온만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또한 미래를 향한 힘과 지혜를 길러줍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낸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그 가벼움 속에서 우리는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볼 여유를 갖게 됩니다. 단순함은 과거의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 오늘을 충실히 살아가게 하고 내일을 설계할 힘을 제공합니다. 중년이 되면 우리는 삶의 속도를 조절할 줄 압니다. 젊은 날의 무리한 욕망과 쫓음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중요한 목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삶은 마음을 맑게 하고 판단을 명료하게 만들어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불필요한지를 분별하게 합니다. 그 결과 우리는 삶의 방향을 더욱 확실히 정하고 미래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단순함이 주는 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잔잔한 호수 위에 떠있는 작은 배는 단순해 보이지만 그 배는 물길을 따라 목적지로 향합니다. 마찬가지로 단순한 삶을 사는 우리는 불필요한 바람과 파도를 피하고 중심을 잡은 채 앞으로 나아갑니다. 단순함 속에는 흔들리지 않는 힘이 내재해 있습니다. 단순한 삶은 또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됩니다. 마음이 복잡하면 작은 변화에도 흔들리지만 단순한 삶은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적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중년이 되면 삶의 굴곡과 예측 불가능한 순간을 이미 경험했기에 단순한 삶 속에서 우리는 더 침착하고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단순함은 나아가 진취적인 삶의 기반이 됩니다. 단순함이 가져다준 평온과 여유는 단순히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다음 걸음을 준비하는 힘으로 전환됩니다. 마음이 안정되고 중심이 잡힐 때 우리는 새로운 꿈을 꾸고 도전할 용기를 얻으며 삶의 방향을 재정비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사는 삶은 결코 정체가 아니라 오히려 성장을 위한 토양입니다. 잡다한 욕심과 불필요한 집착을 덜어낸 자리에는 더 넓은 공간이 생기고 그 공간에서 새로운 생각과 계획, 희망이 싹트게 됩니다. 단순함은 삶을 느리게 만드는 듯 보이지만 실은 우리를 더 깊이 있게 성장시키며 내일을 향한 힘을 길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중년의 행복과 단순함은 서로를 지탱합니다. 단순한 삶 속에서 행복은 고요하게 피어나고 행복한 마음은 단순함을 유지할 힘을 줍니다. 그 결과 우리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며 미래를 향해 자신 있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단순함은 단순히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를 풍요롭게 하고 진취적인 발걸음을 가능하게 하는 힘임을 깨닫게 됩니다. 중년의 행복이 단순함에서 비롯된다는 깨달음은 마치 깊은 숲속에서 조용히 흐르는 시냇물을 바라보는 것과도 같습니다. 시냇물은 겉으로는 평범하고 소박하지만 그 물줄기는 생명을 살리고 숲을 지탱하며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갑니다. 단순한 삶 또한 그렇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마음을 채우고 삶의 흐름을 고요히 이어주며 우리를 충만하게 합니다. 중년이 되면 우리는 이미 수많은 경험을 통해 삶의 본질을 조금씩 알아갑니다. 젊은 날의 욕망과 경쟁, 지나친 복잡함 속에서 얻은 성취와 좌절, 그 모든 경험이 결국 우리에게 단순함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함은 불필요한 무게를 덜어내고 마음을 가벼이 하며 삶의 핵심을 놓치지 않게 합니다. 덕분에 중년의 우리는 더 깊은 감사와 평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연은 이 단순함과 행복의 관계를 끊임없이 증명합니다. 계절이 바뀌는 흐름 속에서 꽃은 피고 지며 강물은 흘러 바다로 향하고 바람은 쉼없이 불어옵니다. 그 모든 과정은 단순하지만 한치의 오차 없이 생명을 유지하고 세상을 아름답게 합니다. 인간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단순한 삶은 우리가 자연의 흐름 속에서 본래의 모습을 유지하게 하고 고요한 행복을 꽃피우게 합니다. 단순한 삶 속에서 우리는 작은 기쁨을 더 깊이 음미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는 식사, 창밖에 비치는 햇살, 길가에 핀 꽃 한 송이, 조용히 책장을 넘기는 순간 그 모든 것이 중년의 마음을 따스하게 채웁니다. 큰 사건이나 화려한 성취가 없어도 이러한 단순한 순간 속에서 행복은 오래도록 머물고 마음은 풍요로워집니다. 또한 단순한 삶은 마음의 중심을 잡아 미래를 향한 힘이 됩니다. 불필요한 집착과 걱정을 내려놓으면 우리는 더 명료하게 중요한 것을 볼 수 있고 더 단단하게 내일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단순함은 결코 소극적인 삶이 아니라 삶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지혜와 용기이며 앞으로 나아갈 발걸음을 단단히 지탱해주는 힘입니다. 중년의 행복은 단순함과 연결될 때 더욱 빛납니다. 마음을 비우고 불필요한 욕망을 덜어낼 때 남는 것은 진실한 사랑과 감사, 깊은 평온과 충만입니다.
이 단순한 삶이 쌓일수록 우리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며 미래를 향해 자신 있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삶의 흐름 속에서 단순함을 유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중년의 행복을 지속시키고 남은 시간을 충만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결국 단순하게 사는 삶은 우리에게 평온을 주고 행복을 피어나게 하며 앞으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화려함이 아닌 본질을, 복잡함이 아닌 여유를, 욕심이 아닌 마음의 중심을 선택할 때 우리는 중년의 삶에서 진정한 행복을 마주하게 됩니다. 삶은 흘러가고 시간은 지나가지만 단순한 삶 속에서 발견한 행복은 오래도록 우리 마음속에 머물며 남은 여정을 아름답게 비춰주는 등불이 됩니다. 중년의 길목에 서면 우리는 비로소 깨닫습니다. 젊은 날 그토록 쫓아다녔던 화려한 성취와 외적 성공이 마음을 채워주지 못했음을, 늘 더 많은 것을 바라며 손에 움켜쥐려 했던 순간들이 결국은 허무와 불안을 남겼다는 사실을. 그러나 단순하게 살아갈 때 삶은 비로소 고요하게 빛나기 시작합니다. 단순함 속에서 우리는 마음의 평온과 충만을 발견하며 행복의 본질을 깨닫게 됩니다. 단순하게 산다는 것은 외적 소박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구조를 정리하고 불필요한 집착과 욕망을 덜어내는 일입니다. 젊은 날 우리는 늘 많은 것을 쌓으려 했고 더 높은 자리, 더 넓은 소유를 쫓았습니다. 그러나 그 끝에서 알게 됩니다. 끝없는 추구는 끝없는 만족으로 이어지지 않으며 가진 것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오히려 무거워지고 불안해질 수 있다는 것을. 단순하게 사는 삶은 내려놓음의 지혜이며 비움의 풍요입니다. 자연 속에서는 이 진리가 더욱 선명히 드러납니다. 숲속의 나무는 가지가 너무 무성하면 햇살이 속까지 닿지 못합니다. 그러나 가지를 적당히 치우면 빛과 바람이 스며들고 나무는 오히려 건강하게 자랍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필요한 욕심과 집착을 덜어낼 때 마음은 가벼워지고 그 빈자리로 평온과 행복이 스며듭니다. 단순함은 본질을 회복하고 삶의 핵심을 드러내는 힘입니다. 중년의 행복은 이러한 단순함 속에서 피어납니다. 가족과 나누는 한 끼 식사, 창밖의 햇살을 바라보는 여유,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걷는 짧은 산책, 조용히 책장을 넘기는 순간, 이러한 소소한 경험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씨앗이 됩니다. 화려한 사건이나 큰 성취 없이도 단순한 삶은 마음 깊은 곳을 채우고 평온을 선사합니다. 단순함은 마음을 치유합니다. 지나온 시간 속 상처와 후회, 번민과 아쉬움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지만 그 무게가 줄어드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불필요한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으면 마음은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지며 그 자유 속에서 우리는 삶의 흐름을 더 또렷하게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함은 삶의 중심을 잡게 하고 흔들리지 않는 힘을 길러주며 내일을 준비할 에너지를 줍니다.
자연은 단순함과 행복의 관계를 끊임없이 증명합니다. 계절이 바뀌듯, 꽃이 피고 지듯, 강물이 흘러 바다로 향하듯 삶의 모든 흐름은 단순하지만 필연적입니다. 단순하게 사는 삶은 우리에게 흐름 속에서 중심을 유지하게 하고 마음 깊은 곳에서 평온과 충만을 꽃피우게 합니다. 단순함 속에서 우리는 작은 기쁨을 더 깊이 음미할 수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스며드는 순간 커피 한 잔을 음미하며 창밖을 바라보는 여유, 가족과 나누는 짧은 대화, 친구와 함께 걷는 산책, 모두가 중년의 마음을 따스하게 채웁니다. 불필요한 욕심과 비교가 사라진 자리에서 우리는 삶의 본질적 즐거움을 다시 발견합니다. 단순함은 또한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합니다. 복잡한 경쟁과 비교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진심으로 상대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서로의 작은 말과 행동에도 의미를 느끼고 진실한 소통 속에서 마음의 온기가 싹틉니다. 행복은 결국 큰 성취나 소유가 아니라 이러한 진실한 연결 속에서 피어납니다. 단순함은 미래를 향한 힘이 되기도 합니다. 불필요한 걱정과 집착이 사라진 마음은 더 명료하게 중요한 것을